전신마취는 이제 마취과 선생님이 이제 오셔서 하시는 거잖아요. 전신마취 하다가 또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다. 저는 코 성형은 보통 두 시간 안팎으로 끝나는 수술은 사실 또 전신마취까지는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는 주의라서, 왜냐하면 아예 내 자발호흡을 없애고 기계호흡을 하는 거잖아요. 또 주의사항이 있어요. 수면마취는 프로포폴을 많이 쓰게 되는데 수면의 유지력이 좋아서 수술 중에 중간에 깨지 않고 잘 주무시는 게 좋은데, 단점은 너무 많이 들어갔을 경우에 호흡 근육이 마비돼서 숨 호흡이 떨어지거든요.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거가 굉장히 위험이 있어서 저는 따로 산소를 좀 드리는 편이에요. 그리고 마취 용량을 좀 절묘하게 써야 돼요. 프로포폴 마취 중에도 환자분이 통증을 느끼면 움직이거나 할 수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조금 위험하게 많이 쓰시는 병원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 사고 나요. 코성형 할 때는 수면 마취가 가장 어떻게 보면 rational한데, 주의사항은 뭐 모든 마취 마찬가지겠지만 그 할 때도 모니터링은 항상 잘해야 되고 수면 마취 용량도 적절하게 조절을 해줘야 되고 산소를 계속해서 공급을 좀 해줘야 되고, 이런 것들이 다 시스템이 좀 돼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된다. 그렇게 되면 사실 별로 위험하진 않습니다.